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여러분 통신사 어떤 거 쓰세요? kt, 에스케이, 엘지 이 삼 사 이동통신사를 대부분 사용하실 건데 한 달에 휴대폰 요금 얼마씩 나오세요? 아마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육만 원 이상 또는 십만 원 내외의 가격을 이용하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약정의 노예에서 벗어나자 라는 의미로 kt 엠모바일 요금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사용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그냥 알뜰폰이 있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먼저 알뜰폰 요금제는 일반 이동통신사보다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알뜰하고 합리적인 요금제입니다. 물론 각 통신사마다 알뜰폰이 존재하는데요. 이전에도 제가 알뜰폰을 한번 소개해드렸죠. 알뜰폰 서비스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통화 품질이 안 좋을 것이다, 또는 데이터 속도가 느릴 것이다 등등 알뜰폰 요금제를 꺼리는 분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근데 각 알뜰폰 요금제들은 기존 이동통신 회사들과 동일한 통신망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kt 엠모바일의 망 자체는 케이티의 자회사로 케이티와 동일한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통화 품질은 동일합니다. 저는 테크 유튜버인 만큼 서브폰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 폰마다 비싼 요금제를 매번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반 통신사 대비 상대적으로 훨씬 더 저렴한 알뜰폰 요금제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또한 알뜰폰 요금제는 무약정이고 위약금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약정의 노예로 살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알뜰폰 통신사는 쓰던 폰 그대로, 쓰던 번호 그대로 유심칩만 교체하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유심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유심을 사야겠죠. 저는 유심을 직접 구매해서 상담원을 거치지 않는 방식으로 셀프 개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인터넷으로 유심칩 요청을 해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직접 구매해서 셀프 개통을 할 수 있는데 세븐일레븐, 미니스탑, 씨스페이스 등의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검색하면 가장 가까운 편의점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산 유심칩을 사서 셀프 개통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편의점으로 가는 중입니다. 요즘 세상이 정말 좋아졌어요. 휴대폰 대리점에 가지 않고 주변 편의점에 가서 직접 유심을 사서 개통할 수 있으니까 나에게 맞는 요금제를 선택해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Don't even bother calling, just get lost. I'm fine, I'm
알뜰 유심. 유심칩 그 kt 엠모바일 유심칩 사고 싶거든요. 네, 얼마예요? 아, 근데 요거 하나 팔천팔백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세븐일레븐에서 유심칩을 구매했고요. 가격은 팔천팔백 원이네요. 이제 집으로 가져가서 개통을 해볼게요. 저는 효도폰으로 사용되는 폴더폰이나 투지 아니면 쓰리지 폰만 알뜰폰 요금제가 사용 가능한 줄 알았어요. 근데 어떠한 기종의 최신폰에도 알뜰 요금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알뜰폰은 고객센터가 불친절하고 전화도 잘 안 받을 줄 알았어요. 근데 작년 이천십구 년 케이엠에이씨에서 주관하는 케이에스큐 우수 콜센터로 선정되어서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이 가능하니까 믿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몰랐던 사실은 알뜰폰에 소액결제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일반 통신사와 동일한 방법으로 소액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통 알뜰폰 통신사는 멤버십 서비스가 없다고 하는데 kt 엠모바일은 있습니다. 자체 멤버십 서비스를 통해서 쇼핑 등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네요. 이건 뭐 가성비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혼자서도 가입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개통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셀프 개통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기 요금제를 가입하면 상해 보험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아, 그리고 kt 공용 와이파이도 무료로 사용 가능하네요. 일단 상품 소개로 들어가서 어떠한 요금제들이 있는지 쭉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정말 다양한 요금제가 있습니다. 와, 쭉 보다 보니까 오천 원대 요금제도 있습니다. 자, 여기 찾았습니다. 셀프 개통 추가 할인. 특정 오 종 요금제를 셀프 개통으로 개통하면 육 개월간 매월 이천이백 원씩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저한테 맞는 요금제는 전화나 메시지보다는 유튜브 시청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필요할 텐데 데이터 맘껏 온 비디오 요금제가 저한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상세 보기를 눌러서 들어가면 데이터 백 기가바이트 제공이고 이걸 다 써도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기본 제공되고 있고 일 제한 없이 한 달 내내 통으로 쓸 수 있는 제공료. 와, 딱 이건데요. 자, 가격 월 납부금이 K사 데이터 비용이 월 육만 구천 원인데 kt엠모바일 데이터 맘껏 온 비디오는 프로모션 요금 삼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게다가 데이터 sharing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데 이게 무제한 요금제 삼 종을 이용하면 최대 이 회선까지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데이터 sharing, 이게 뭐냐면 스마트폰 데이터를 아이패드나 또는 다른 스마트폰 기기에 데이터 sharing을 하는 거예요. 여기 홈페이지에 데이터 sharing 전용 요금제를 따로 신청만 해주면 되네요. 무제한 요금제를 쓰면 데이터 sharing도 무료니까 완전 합리적인 가격이죠. 자, 데이터 마음껏 온 비디오 요금제를 사용한다면 이 년 기준으로 비교해 봤을 때 이십사 개월을 이용한다면 총 육십팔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금제를 선택했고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확인했으니까 바로 신청해 보겠습니다. kt엠모바일 셀프 개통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서 바로 가기 누르고요. 유심을 제가 직접 사왔죠. 셀프 개통을 위해서는 유심을 미리 준비하라고 하네요. 자, 파이브지 엘티이 있으니까 엘티이로 개통. 자, 여기서 선택하면 되겠죠. 마음껏 온 비디오. 자, 이렇게 하면 삼만 구천칠백 원, 가입비는 무료입니다. 유심은 제가 이미 샀죠. 다음 누르고요. 자, 이름 적고 주민등록번호 본인 인증하고 전화번호 주소까지 입력한 다음에 부정가입 방지를 위해서 본인 인증을 하고 나서요, 개통 사전 체크를 확인합니다. 자, 고객 사전 체크 확인 완료했고요. 이메일 적습니다. 자, 매장에서 구매, 온라인 구매 있습니다. 저는 매장에서 샀죠. 제가 사온 유심칩을 뜯어서 일련 번호도 적겠습니다. 끼면 안쪽에 유심칩이 있죠. 네, 유심칩을 뜯어서 꺼냈습니다. 자, 이걸 휴대폰에 넣으면 개통이 완료되는데요. 네, 유심 일련 번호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번호 예약 같은 경우는 제일 뒷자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뒷번호를 선택하면 예약 가능한 번호가 뜨죠. 선택을 해서 확인을 하면 번호를 선택할 수 있죠. 아래쪽에 보시면 모바일 명세서, 이메일, 우편 등 선택할 수 있고요. 자동이체, 신용카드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안심 서비스도 가입할 수 있고요. 부가 서비스는 이렇게 있습니다. 개통 요청을 누르면 네, 개통이 완료되었습니다. 아까 신청하다 봤는데 쓰리지 엘티이 요금제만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파이브지를 위한 알뜰폰 요금제도 있습니다. 자, 신규 개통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고요. 번호 이동 시에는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유심 정보랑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빠르게 개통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나서 유심칩 넣고 휴대폰 껐다가 키면 개통 끝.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알뜰폰 요금제인 kt엠모바일의 요금제 혜택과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말 휴대폰 대리점이나 판매점에 가지 않고 편의점에서 유심을 사와서 셀프 개통을 진행했는데 정말 방법이 간단했고 더 합리적인 요금제도 있으니까 주변 어르신이나 요금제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이천이십 년에는 가성비 좋고 합리적인 요금제를 사용하면서 위약금 그리고 약정의 노예에서 벗어나도록 합시다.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